요즘 스토리 보니까 술을 자주 드시더라고요.
아, 데일리 소주 두 병입니다.
<laughs> 아, 데일리 형님?
<laughs> 근데 세현아, 너 너무 많이 부었다.
아, 많이 부었어요?
술을, 어, 술을 좀 먹어야 되겠는데?
술은 좀 빼야 되나요?
아, 아, 알코올로 좀 수분 좀 빼야겠는데.
아, 아, 괜찮습니다. 저 지금 제 부은 얼굴이 너무 좋아요, 형님.
왜 이렇게 신나 있어요?
아, 재밌어. 그냥 놀이동산 온 것 같아.
보친 놈.
<laughs> 형, 밀 때 어떤 느낌으로 밀어요, 형님은?
재상이 생각하면서 밀어.
와, 이게 이름이 짜배기야?
짜배기. 꿀맛 안 나지 않나? 별로? 약간 물
안 나요.
괜찮아? 아, 나도 같은데요.
희석돼서? <laughs>
<laughs>
아, 근데 채연님하고 동현님 말 편해 주셔도 돼요.
바로 내일. 자, 안녕하십니까, 리틀자이언트 박세현입니다. 드디어 오늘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테무데릭 채현 형을 만나러 울산으로 왔는데, 도착하자마자 일단 식단 먹고 바로 출발해보겠습니다. 만나러 빠르게 섭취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울산역에서 저번에 우리 삼대오백이랑 그 엘엔 영상 같이 찍은 동현 동생이 태워다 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렌입니다.
자, 이제 가서 채현 형이랑 운동한 영상 한번 찍어볼 건데, 가기 전에 이제 한번 울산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촬영하러 오긴 하는데 했는데 뭔가 촬영을 빌미로 울산을 오니까 또 좋지 않아, 정훈아, 맞지?
놀러 와가지고.
아, 아 그래도 재밌게 해보자, 정훈아. 자, 드디어 운동하러 왔습니다. 근데 운동하기 앞서서 제가 제품 소개 한번 해드릴 건데, 이번에 삼대오백 이번에 새롭게 나온 더블유피아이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맛별로 이렇게 다 나왔고, 네덜란드에서 가장 유명한 원료사 유레알, 거기에 최고급 단백질로 원료를 사용해서 분리유청 단백질을 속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초코맛은 제가 안 먹어봤는데, 안 먹어본 이유는 원래 기존에 그 통으로 된 초코맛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그걸 먹으면서 원래 맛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먹어봤고, 나머지 바나나, 피스타치오, 쿠키앤크림을 제가 이, 미리 맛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얘는 그냥 진짜 바나나 우유 맛. 요즘 핫하잖아. 두바이 초콜릿, 피스타치오 초코맛. 쿠키앤크림은 제가 어렸을 때 사실 쿠키앤크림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했어요. 그 맛을 구현했다고 할 수, 할 수 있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그리고 쿠키앤크림 빼고는 다 일 회당 이십삼 그램 단백질, 얘만 이십사 그램이야. 일 회당 최소 이십삼 그램을 섭취할 수 있다. 제가 더보기란이랑 이제 고정 그 댓글에 그 링크랑 제 할인 코드 넣어 놓을 테니까 그거 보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품 소개했으니 채현 형이랑 오늘은 가슴 어깨를 해볼 거예요. 운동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채연님은 어디 있죠?
채현 형은 저기 계십니다. <laughs>
여기는 어디인지 한번 소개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제가 관장으로 있는 저 히어로 짐이라 하고, 뭐 위치는 울산 북구 여기 매곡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북구 사시는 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빠군 채현 형님이랑 가시죠.
그리고 나도 오늘 <laughs> 채현이 형이 주셨어, 장갑. 그 채현이 형 트레이드마크 쓰리엠 장갑.
오늘 루틴 간단하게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이제 미는 운동 다 할 거라서 초반에 이제 가슴 프레스 두 개, 어깨 프레스 하나 이렇게 미는 거 메인 먼저 하고, 뒤에는 이제 좀 볼륨 채우기 식으로 해서 이제 레이즈랑 플라이 이렇게 한 세 종목 정도 하고 오늘은 마무리 할 생각입니다.
음, 오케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오케이, 나이스. 형님도 본 세트 가기 전까지는 그냥 몸만 딱 푸는 느낌이죠?
그렇지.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오케이, 오, 이십입니까 형님?
응.
바로 역시.
요거는 이제 한 다섯 개 정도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good.
둘, 셋, 넷, 셋.
저번에 등 운동 올라갔을 때 주변에서 반응 좀 어땠나요?
네. 주변에서 반응? 별 반응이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나도 내 거 보는데 너무 좀 어색하더라고. 좀, 음, 좀 부끄럽고.
원래 처음엔 그래, 형님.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우.
요즘 스토리 보니까 술을 자주 드시더라고요.
아, 데일리 소주 두 병입니다.
<laughs> 아, 데일리 형님?
<laughs> 빵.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와. 아씨.
재상이도 울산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니까요. 재상이 지금 바빠가지고.
근데 절대 올 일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인클라인 프레스 할 때 내릴 때 어떤 느낌으로 내려요, 형님?
저는 일단 가슴이나 어깨 운동할 때 가슴이면 가슴, 뭐 어깨면 어깨 그 부위에 집중을 하지 않고 등에 좀 집중을 많이 합니다.
네. 이거.
받는 거를 좀 잘 받으려고 하고, 내려올 때도 느낌을 프레스 할 때 내려올 때 느낌을 당긴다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아. 아. 어.
그리고 무조건 가동 범위 다 쓰고.
아, 최대한 길게.
음, 무조건.
아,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샤. 오케이, 나이스. 샤.
셋, 넷,
우와, 샤.
오케이.
오케이, 오.
요즘 운동 며칠 해?
제가 오 일 정도 합니다.
아, 나도 오 일이 딱 좋은 것 같아.
네, 맞아요.
음.
와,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나이스.
어, 너무 힘든데?
<laughs>
<laughs> 요즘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운동하면서 땀 흘린 적이 없는데 지금 많이 나는데.
덥죠, 형님? <laughs> 진짜.
다섯, 일곱, 여덟, 아홉, up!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네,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기서 조금 낮은 각도로 했으니까 조금 더 고각으로.
고각으로.
음, 음.
어, 좋아요, 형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둘, 셋, 아홉, 열.
오케이.
여기서부터 진짜 뭐. 아, 너랑 같이 하니까 지금 너무 힘든데? 아, 숨이 너무 차는데.
둘, 셋, 와, 넷, 다섯. 오, 와.
둘, 셋, 넷.
오케이.
예.
와.
이게 내 체감상 딱 세 장 요정, 요게 해머 인클라인 있잖아. 그거 한 다섯 장 정도 느낌.
아, 구독자분들 말고 그냥 제 주위 그 분들이 프로 왜 안 나가냐고 막 말이 많아요, 형님, 진짜.
아, 모르겠어. 일단 아직까지도 시합에 대한 생각은 정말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일 때는 뭐 사람들 눈에는 좀 뭐 좋아 보일 수 있어도 프로 뭐 선 시합을 나가려면 그 사람이 시합 몸을 잘 만들. 이거 좋아 보이는 거랑 무대 위에서 좋은 몸은 완전 다른 거니까.
아, 그거 그렇죠. 무대에서. 아, 그쵸, 그쵸.
아.
하나, 둘, 셋.
하나만.
네, 하나만 더. 쭉. 오케이, 나이스.
어!
와.
하나만 더 하자. Up. Up, up. 오케이.
우와. 이제 어깨 프레스.
아니, 아니, 이거 하나, 하나 더 해야지.
아, 맞다, back off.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이스.
근데 세현아, 너 너무 많이 부었다.
아, 많이 부었어요?
술을, 어, 술을 좀 먹어야 되겠는데?
수분 좀 빼야 되나요?
아, 아, 알코올로 좀, 수분 좀 빼야겠는데.
아하. 아, 괜찮습니다. 저 지금 제 부은 얼굴이 너무 좋아요, 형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우와. 우와.
약간 조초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맞아.
어, 맞아요. 그, 많이 비슷하지.
그죠.
어.
근데 형님이 이렇게 한 지 진짜 오래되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몇 세트 실패지죠. 볼륨도 되게 많고.
네.
그리고 그때는 또 프레스 같은 거를 되게 약간 좀 가동 범위 엄청 짧게 짧게 많이 했어. 가슴 같은 거.
아,
그때는 크게 성장하는 걸 못 느꼈는데 이제 가동 범위 이런 거 다 바꾸고 나면서 그러면서 좀 몸이 많이 좀 커졌던 것
네. 네. 어, 그렇다고 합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오.
같아.
오케이.
울산 왔다고 지금 신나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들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근데 일주일 전부터 좀 신, 나 기대했었거든. 아, 나 근데 울산 올 때마다 좋아가지고.
제가 오늘 두 분 오신다 해가지고 일정을 다 빼놨습니다. 오늘.
어, 역시 감사합니다, 형님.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넷, 다섯. 와. 형, 밀 때 어떤 느낌으로 밀어요, 형님은?
재상이 생각하면서 밀어. <laughs> 재상이가 미는 거 잘하잖아.
아, 근데 뭔가 모션이 비슷해요. 뭔가 이렇게, 뭔가 이런 느-, 미는 느낌.
좀 약간 전체적으로 잘 쓰잖아.
네.
그래도.
그러니까 형님도 밀 때 뭔가 여기서 뭔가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미는 느낌이 나요. 뭔가 같이 위에랑 같이 쓰는 느낌.
셋. 그만, 그만.
오케이. 어.
아니, 나 요새 진짜 회원복만 입다가 운동복도 진짜 오랜만에 입는다.
네.
근데 회원복 입으면 다른 분들 입을 때 늘어나가지고 다 힘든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요새 진짜 어깨는 따로 안 빼고 그냥 가슴이랑 같이.
같이 해요, 보통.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보조.
오케이.
아.
예, 오케이, nice. Good.
하나, 둘.
우와. 와. 아,
아.
왜 이렇게 신나 있어요?
아, 재밌어. 그냥 놀이동산 온 것 같아.
보친놈.
<laughs> 오케이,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열, 하나, 둘, 나이스.
음. 가볍다. 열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덤벨 플라이는 형님 인클라인으로 하세요?
플랫으로.
플랫으로?
어.
오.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우.
약간 플라이 같으면서도 프레스 같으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 중간.
그 중간이죠, 맞죠?
어.
덤벨이 팔꿈치 바깥으로 나가나요?
살짝 나가는 느낌으로 가는데 거의 나는 너무 무거우면 약간 프레스처럼 가긴 하지.
살짝 나가서. 아. 음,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올립니까, 형님, 무게?
네. 요거, 요거 마지막 세트.
아, 끝이에요? 하고.
음, 요거.
오.
딱 그 털린 느낌 나면 그 부위는 더 안 하는 거야.
네. 네.
네, 딱 털린 느낌 나면.
둘, 다섯, 아홉, 열.
둘, 셋, 여덟, 아홉,
오케이.
열.
보자.
레이즈는 사이드 케이블로
네. 오, 케이블 좋죠, 형님.
이렇게 교차로 잡고,
오. 음.
종종 뭐 일주일에 어깨를 두 번 한다 치면 한 번은 사이드 덤벨로 하고 한 번은 케이블로.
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혹시 레이즈 형님이 하시는 팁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무조건 chest up 잘 돼 있어야 되고 몸이 항상 열려 있어야 되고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라 항상 좀 들고 하려고.
네, 제스 열려 있어야 되고. 음, 죽이지 말고.
음. 음.
아,
그리고 내려올 때 그냥 내려오는 느낌이 아니고 팔을 좀 겨드랑이에 누르면서 살짝 거상돼 있는 상태에서 음.
네. 아, 아,
이런 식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아, 나는 요 근래 열다섯 개 이상이라는 숫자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형도 열, 오, 형도 열두 개 파요, 약간?
난 열두 개보다 더 미치지. 나는 한 여덟 개, 열 개 팠는데.
아, <laughs> 그래. 아, 여덟 개, 열 개 파.
어, 어, 열두 개도 솔직히 나한테 좀 많은 숫자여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어.
많이 하는 거네.
어, 현진이 형 많이 하시는 거였네, 현진이 형. 하나, 둘, 나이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옆에서 보면 딱 이게 정렬이 열, 하나. 와.
안녕하세요. 열, 하나, 둘.
오케이.
그대로 프론트.
네, 프론트.
프론트는 네, 사람들이 약간 어깨 할 때 프론트 레이즈 좀 간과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와, 무조건이래.
네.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오케이. 아.
한 번 더 하자.
네.
팔은 따로 빼서 하나.
아니요. 요즘 따로 빼서 할 때도 있고, 아니면 뭐 오늘처럼 미는 날에 그냥 삼두 하나.
아.
하나, 둘, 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어, 어지러워. 너무 많이 했어. 운동 너무 많이 했어.
아, 진짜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끝.
끝.
고생했습니다, 형님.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이제 또 운동 끝나면 뭐 해야 됩니까? 또 영양 섭취 해야 되죠. 프로틴 먹어보는 걸로. 아까 소개해드린 제품으로 먹어볼 건데, 형님은 뭐 무슨 맛 먹어보실래요?
바나나?
쿠킹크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나나 킥 냄새 나네.
맞아, 바나나 킥 냄새.
응.
이렇게 털, 오, 그렇죠. 짠, 음, 소주 대신 이걸로 짠할까요? 섭취. 괜찮죠, 맛?
어, 너무 맛있다. 어, 바나나 너무 맛있다. 어.
채현이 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다 먹으면 내가 또 따로 사 먹을 것 같아, 이거는.
음. 내일은 또 등 운동 촬영입니다. 그 다음 편을 꼭 기대해 주시고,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 또 저녁에 또 채현이랑 밥 먹는 것까지 촬영할 거니까 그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피디 그거 한 잔 먹을래요? 글라스에 얼음 채워가지고.
와, 이게 이름이 짜배기야?
짜배기. 짜배기로 마세요, 짜배기.
아, 이게 두 잔밖에 안 들어가구나. 아, 얼음 때문에.
많이 안 들어가, 많이 안 들어가.
어. 밤날이 있어?
술맛 안 나지 않나? 별로? 약간 물 희석돼서?
괜찮아? 나는 같은데요.
<laughs> 어, 방금, 아니, 아니, 저번에 인상, 인상 했었는데.
<laughs> 여기 떨려 떨려 떨려. 바로 바로 마시는데 딱.
아니, 떨렸는데.
아, 자, 지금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내일은 또 이제 채현 형이랑 그 동현, 동현 동생이랑 등 운동 촬영을 빡세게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 또 자야죠, 씻고. 음, 이빨로. 하, 잘 준비를 해볼까?
예.
아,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찍으면 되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안녕히 주무세요 다들. 안녕.